오늘은 사팔팔 피스타.
지금 포르쉐, 페라리, BMW 그리고 국산의 제네시스 쿠페 다 있는 거 아니야?
그치?
다 드리프트를 테스트해보고 어떤 게 느낌이 제일 좋은지 지금 우리가 알아보고 있는 거지.
음.
어. 과연 피스타는 드리프트가 어떨지.
잘 될 것인지.
무거운 느낌이야, 차가. 이 단으로 해야겠지?
일 단으로 먼저 해보고.
과연 페라리는 피스타는 어떤 느낌일까? 일 단으로 먼저 해보라고.
음. 아우, 힘이 아주. 자, 하면서 이 단.
얘는 되게 섬세하게 된다. 어, 얘는 악셀이 진짜 세밀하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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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게 예민하다.
진짜, 어. 음, 요만큼 밟아야 됩니다. 요만큼.
어,
뒤에 칠백이십 마력을 보내주니까.
와, 느낌이 장난 아닌데? 이 단으로 한 번만 좀 해볼게.
음. 뒤에 막 치풍치풍 소리 나고.
야, 이거 뭐 터보냐? 야, 왜 블로우 밸브 소리가 나냐?
터보지.
아, 이 차 터보냐?
그럼.
아, 터보구나.
아이, 뭔 소리야.
<laughs> 아, 피, 피스타지.
그래.
아, 얘는 어, 느낌이 괜찮다.
음.
음.
힘이 워낙 세니까.
음. 왜 이래?
오토 스탑. 여기에 요거를 꺼야 시동이 안 꺼져.
어. 어, 허당인 부분이 전혀 없어. 모든 악셀 구간. 이거는 너무
좀 크게 해볼까?
어, 캠블락처럼 되는데? 캠블락?
그치?
우!
아, 어려워. 쉽지는 않아, 드리프트가.
어, 쉽진 않아.
어렵지, 참.
절대 드리프트가 쉬운 차는 아닌데 그렇다고 아주 어렵지도 않은 한 중간?
음. 그럼 별 다섯 개로 매겨서는 드리프트 점수로는 얘는 몇 개 정도 될까?
난 세 개?
그래? 한 네 개 정도는 줘야 되지 않냐?
아니야, 세 개, 세 개.
<laughs>
일단 얘는 세 개.
세 개?
나는.
나는 한 네 개 정도.
형은? 그럼 삼 점 오 개.
삼 점 오. 네, 삼 점 오. 자, 이번엔 지티쓰리 알에스의 드리프트 능력을 한번 보는 걸로. 아우, 얘는 또 진짜 궁금한 게 있잖아, 우리가.
지티쓰리
지티, 포르쉐는 클러치 킥이 피디케이인데, 어, 그렇지.
클러치 킥이 되지, 피디케이.
양쪽을 다 당기면 중립으로 살짝 빠지기 때문에 당겼다 놓으면 클러치의 킥을, 어, 어, 그 효과를 낸다고 하니까 그걸 한번 체험해보고 드리프트는 어느 정도 잘 되는지, 느낌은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.
밟았다가 떼는 것처럼. 자, 일단 traction까지 같이 꺼주는.
악셀까지? 음.
그러면 여기 딱. 자, 일단 클러치 킥부터.
되나 안 되나?
이거 아마 클러치 킥 해본 사람 없을걸?
그러니까 진짜 포르쉐는 대단한 것 같아.
아.
피디케이인데 수동에 할 수 있는 걸 다 할 수 있는 거잖아, 그럼.
그치. 자, 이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돌다가.
야. 우후! 클러치 킥 되네. 아. 오, 왜 더 잘 되는데?
그러게. 잡았다, 요놈.
야, 잡았다 이놈인데?
잡았다, 요놈.
지금 몇 단이냐?
일 단, 이 단.
아, 일 단. 이 단이 좀 어려워지는 것 같아. 그치?
아!
이 단으로 가면 되게 어려워져.
이렇게 되죠.
얘도 쉬운 차는 아니다. 어? 얘도 드리프트 하는 차는 아니야, 보니까.
그치, 얘는 쉬운 차 아니지.
어?
그 원래 포르쉐가 드리프트가 어렵다 그러잖아.
<laughs>
어? 잡았다, 요놈?
어, 잡았다, 이거.
잡았다, 요놈? 잡았다, 요놈? 아, 땅이 마른 데로 가면 안 되는데.
야, 잡았다. 어, 마른 데다.
아, 어, 살렸어.
오, 살렸어, 살렸어. 아, 살리고 나와서 젖은 노면일 때 스핀하는구나.
아. 그치. 이번엔 형이
어, 어지러워. 야, 어지러워서 못하겠다. <laughs> 야, 아, 어, 어, 한번 해볼게.
마른, 마른 땅에 세워줬다. 클러치 해봐.
아, 맞다. 클러치 양쪽을 다 당기라고 그랬지.
음. 짱이지? 과연? 아, 이, 이놈의 마른 땅만 오면
아, 왜 가다가 클러치 킥을? 아, 신기하다.
마른 땅이다! 잡았다! 마른 땅이다!
으아! <laughs> 얘 좋다. 괜찮네. 근데 쉽지 않다 얘도.
음, 쉽지 않지.
드리프트하는 그런 건 아닌 것 같아. 이 정도 타봤으면 된 것 같아 얘는.
그치. 얘는 난 사 점.
사 점. 얘가 어떻게 보면
아, 사 점 오 점.
어, 제일, 어, 어, 이 잔기술, 어, 요 클러치 킥이 대단한, 대단하다.
왜냐하면 이 잔기술 있잖아. 클러치 킥을 해준다는 건 피디케이에
아, 대박인 것 같아.
난 사 점 오.
그래, 나도 사 점 오.
그러면 얘는 사 점 오 점 드리프트 점수.
<laughs> 어, 너무 많이 준 거 아니야? 오 점 만점인데? 하긴 우리 지금 갖고 있는 차가 다 이런 거니까.
어, 그치. 이번엔 빨간 말 사오팔 스파이더.
빨간 말. 스파이더.
요 버튼을 이렇게 누르면 활짝.
야, 우리 다 젖는 거 아니야? 이러고 드리프트 하면?
몰라.
사실 뚜껑을 까는 게 맞아. 이게 더 차에 좋을 것 같아.
어.
뚜껑 씌우고 이런 거 하면 잡, 어, 잡소리 날 것 같은 느낌이야.
찌그덕찌그덕 소리 엄청나니까. 자, 얘도 피스타랑 마찬가지로 요 조그 다이얼로 띠띠띠 할 때까지 돌려야 이에스씨 off가 됩니다.
띠띠띠 오프. 자, 이거, 이거 어떻게 끄냐?
에스디 카드를 계속 점검하래. 너 잠깐 쉬어라.
음, 일단
얘는 알에스랑 다르게 이거 아무리 땡겨도 안 돼.
아, 얘는 중립으로 들어가지만 그냥 기아를 빼버리지.
어, 그치. 클러치 킥이란 건 없는 거지. 자, 일 단.
이게 더 잘 되는 것 같아.
형, 물 들어온다.
야, 야,
이 단.
마른 땅이다. 이게 뭐야? 아, 차가!
<laughs> 물 들어왔다.
아, 야, 이씨.
아, 연결하려고. 내가 하고 싶었던 건 이거였거든.
아,
이렇게 해서 가는 거.
아, 뭐, 뭐, 뭔 말인지는 알았는데, 야, 물 튄다.
뭔지 알지?
그거 하지 마라. 아, 얘, 얘, 얘 더 부드럽다.
얘는 너무 잘 되는데?
얘가 쇼크도 부드럽고 뭐 하니까 이게 더 편하네.
그러니까.
뭐가.
그리고 이 오픈을 해서 더 잘 되는 것 같아.
아, 느낌이 좋네.
우리 렌즈 물 좀 닦아.
어우, 렌즈 물 닦았네. 아, 종원이 사고 쳤네.
잡았다, 형. 어잉?
어? 됐다, 됐다, 됐다.
경고등이 다 떴어.
네, 지금 하면 안 돼. 역시 얘는 드리프트를 하면 안 되는, 이렇게 이러고 갖고 놀면 안 돼.
아, 이태리 차는 그치, 페라리는 이렇게 타는 게 아닙니다, 여러분.
적당히 했어야 되는데.
근데 이거 시동 껐다 키면 또 없어진다? 봐라.
아무튼 내가 타고 안 그래서 다행이다.
과연.
과연.
에이씨.
아니야, 저건 원래 떴어. Number plate lamp.
된 건가?
됐잖아.
괜찮아진 거야?
음.
오케이.
페라리는 자가 치유 기능이 있어.
하...
자, 이제 지워졌으니까 형이 해.
하라고?
어. 아니, 각자 점수를 매야지.
맞아. 살짝 맛만 봐야겠다 이거.
TheBestLap. 자, 이제 이 단으로 키우세요.
와!
아하!
이 단 쏘자마자 그냥 확 날아가네. 이 단으로 할게, 이 단으로.
알았어.
얘가 좀 쉽다.
그치?
여기 넘어가, 한번 한 턴 넘어가는 건 좀 어려울 수 있는데 뭔가
어? 또 떴어.
또 떴어? 하면 안 되겠다.
<laughs> 시동 껐다 키면 또 지워지겠지.
음, 나가자.
쉽냐 어렵냐로는 사 점 정도 되지.
얘도 쉬운 차는 아니잖아. 근데 midship들이 좀 다 어려운 것 같아.
아, 그치. 그러니까 결국 엔진이 뒤에 있을수록 컨트롤하기 힘든 거지.
이게 한 번 딱 넘어가면 뭐 돌이킬 수가 없네.
그치. 자, 얘는 그러면
얘는 하, 지금 느끼는 건데 피스타보단 좀 떨어지는 것 같아.
음.
피스타 느낌이 훨씬 더 세밀하고 좋았던 것 같아.
근데 그건 컨트롤 할 수 있을 때 얘기고, 사실 원돌이로만 봤을 땐 얘가 더 쉬울 것 같아.
얘가 또, 또 물렁물렁한 이 슥슥 악셀도 좀 편안하고.
어. 얘는 약간 차체가 이렇게 물렁물렁해서 리커버리 해주는 게 좀 있는 것 같아. 자, 빨간 말에 이어서 이번엔 우리의 추억이 담긴 원엠 생순정.
자, 다음은 뭐 타지? 원엠. 그래. 원엠은 옛날부터 드리프트는 잘 된다고 자자하잖아.
그치.
야, 원엠 수동이니까 이것도 좀 굉장히 레어템이다. 이것도 지금 가격이 오르고 있지?
그치. 미국에선 진짜 비싸다 그러더라고.
난 재밌었는데 뭔가 이 차에 약간 약점이 있었지. 이 차만의 약간 고질병 같은 게.
그러니까 너무 자주 아프잖아. 좀만 놀면.
핸들을 왼쪽으로 꺾고 풀악셀 때리면 차지 파이프가 빠지는 고질병이 있었지.
그치. 자, 일단 일 단부터.
여기가 그렇게 하면 또 차지 파이프 빠질 수도 있어. 핸들 많이 꺾고 하지 마. 야, 이게, 아, 뭐 이렇게 잘 돼?
역시 비엠더블유인가?
<laughs> 야, 뭐 이렇게 편해? 야, 야,
야, 어, 얘가 짱인 것 같은데?
최곤데?
그리고 잡았다 요놈이 되게 쉽게 와.
어, 와, 와, 역시 M, 역시 M이 짱이구나. <laughs> 우리 너무 M빠인가? 야야, 저거, 저거 못 떴어. 경고등 떴어.
뭐야 이게?
수온 경고 아닐까? 냉각수 레벨이 너무 낮대.
아, 쏠리니까
아, 이게 지금 차가 한쪽으로 쏠려서 냉각수 레벨이 작은 줄 착각했나 보네. 역시 옛날 차다. <laughs> 어디 보자.
바닥에 그립이 없는 차가 드리프트가 잘 되는 것 같아.
뭔가 이렇게 두리뭉실 두리뭉실뭉실한 차들이 좀 쉽다.
어, 이 단이 뭔가 느낌이 더 고급져.
어, 이 단으로 할게 그럼 그냥. 내 일 단으로 안 하잖아.
응.
터보렉이 있다 해도 오래, 오랜만에 타니까 와 진짜 찾, 찾, 찾기가 되게 쉽, 쉽다.
그치. 한번 시작하고 나면 어, 잡았다 요놈이 마른 땅에 와도
여기 그 잡았다 이놈이 되게 편하네. 그러네. 마른 땅도 그냥 너무 쉬운데?
역시 핸들링 비엠더블유인가 봐.
M이다. 역시 M이야. 더 해볼 필요도 없을 것 같아.
어.
짱이다, 짱.
어, 좋은데?
음.
안정적이야 일단 차가.
어, 음, 굉장히 싸구려 느낌도 없고 적당한 게 좋다 얘는.
<laughs> 그치? 어, 고급지면서 너무 싸구려틱하지도 않고 딱 그 중간.
어,
얘는 몇 점?
얘도 거의 뭐 꽤 높은 점수 같은데 나는 사 점 오?
어, 나도 사 점 오.
음, 굉장히 좋다.
비엠더블유 원엠은 사 점 오 점.
음.
자, 마지막으로 국산.
젠쿱? 국산?
어, 이건 형차니까 내가 먼저 타보고.
네가 뭐, 그래, 네가 먼저 타.
어.
야, 문 좀 열어줘.
어, 차에서 호레비 냄새나.
아우, 이십만 킬로 탄 차가 그렇지 뭐.
호레비 냄새나. 아, 매직봉.
매직봉은 이 차엔 다 순정이고 다른 게 매직봉 하나밖에 없으니까.
핸들. 그치?
그러니까 매직봉은 안 쓰고 하면 똑같은 그냥 젠쿱으로 될 거야.
아, 이렇게 마음이 편할 수가 없다. 벌써 마음이 너무 편하다.
그렇지.
뭐야 이거?
어우, 야, 얘 뭐야? 왜 이렇게 부드러워? 야, 바닥에 느낌도 없어. <laughs> 야, 일 등인데 얘가.
어, 얘가 제일, 제일 짱인데?
<laughs>
근데 얘는 드리프트하면서 언더가 나.
뭔가 얘는 근데 어떻게 바닥에 느낌도 안 오지? 어떻게 기존, 기존의 차들과 다르다.
그러니까 타이어가 잡고 있는 게 일도 없는 것 같아.
오, 야, 드리프트 하긴 내가 <laughs> 이런 데서 놀기에는 좋은데?
일 단으로 해야 되는구나.
뭐 얘 힘이 없어. 야,
얘는 그냥 드리프트 자동이야.
엘에스디도 순정이고 다 순정이거든? 근데 이 정도면 이게 지금 몇 년 된 차야? <laughs>
일단 계기판에 이십만 삼천팔백육 킬로미터가 찍혀있어.
이게 제일 재밌지? 예.
아, 여러분, 드리프트는 <laughs> 젠쿱이 짱입니다.
야, <laughs>
어떻게 해도 모든 걸 커버해주는.
그래. 뭐 아파하지도 않아. 이십만 킬로 되는데.
그러니까 지금 수온도 아주 말짱해.
오씨, 수원, 어, 그래. 진,
그리고 이거 달려있으니까 또 재미가 확 좋아지네.
음, 여기에 엘에스디 하나만 딱 추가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. 어디 뭐, 에, 그치.
그리고 저런 차엔 이런 걸 못 달잖아.
어디 뭐 남는 엘에스디 없냐? <laughs>
아, 지금도 충분한데?
그럼 내 차를 굳이 내가 타봐야 돼?
아니, 이건 그냥 정해졌어.
뭐 타볼 필요도 없지.
어, 얘가 오 점 만점에 난 십 점.
얘가 짱인 것 같은데 일단 드립. <laughs> 얘도 우리가 거의 뭐 한 사 점 팔?
그러니까 결국 드리프트 하시는 분들이 젠쿱을 쓰는 이유가 있었네.
음, 음. 그냥 막 쓰고 편하고 뭐 이런 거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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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기는 이게 좋다.
뭐 고, 부속 구하기도 쉽고.
내가 옆에 타봐도 그래.
젠쿱이 짱입니다.
젠쿱 짱. <laughs> 우리가 오늘 이제 독일, 이태리, 한국 뭐 다 명차는 다 모아놓고 지금 드리프트 테스트를 해봤는데요.
국산,
얘는 클러치 킥 기능이 있기 때문에 뭔가 우리가 높게 평가해줬지만 이 스피라, 아야 스피라랜드 씨 뭐냐?
음, 스피라, <laughs>
<laughs> 이름이 뭐야?
피스타
피스타. <laughs> 갑자기 스피라가 튀어나와. 스피라는 되게 인상적이었던 게 악셀에 이 빈 공간이 하나도 없어. 그치?
꽉 차 있잖아.
어, 뭐 남는 구간이 하나도 없어.
요만큼을 밟아도 느낌이 달라지는.
그러니까 그게 되게 인상적이었고, 그거에 비해 사팔팔은 좀, 좀 물렁물렁했어.
얘가 사팔팔, 사오팔.
아, 아, 사, 얘 사오팔이냐? 아, 사오팔은 좀 물렁물렁한 느낌이었지?
어,
물렁물렁하지만 편하긴 했어, 드리프트하기에는.
음, 샤시가 약간 이렇게 엿가락처럼 이렇게 이렇게 되는 느낌이 들잖아.
어. 음. 하지만 얘가 확실히 짱짱하네.
아, 그리고 클러치 킥을 늘 생각을 했다는 것 자체가 말도, 어, 외계인들이야.
포르쉐는 정말 대단한 것 같아. 음. 하지만 일 등은, 일 등은 천만 원짜리 젠쿱이구나.
결국,
얘가 사실 근데 제일 잘 된다, 진짜.
그러니까 노면이 말라있든 <laughs> 젖어있든.
어, 노면 마른 데랑 젖은 데를 지나가도 별로 차에 피드백이 없어.
근데 결국 그걸 그 왜 그런지 따져보면 이 세대는 그만큼 민첩한 거야.
<laughs>
이 노면 해석 능력이 좋은 거고.
그리고 타이어 그립도 되게 높은 게 껴있고.
어. 근데 요 두 놈은 민첩하지 않다라는 거지. 내 느낌은.
어, 두리뭉실하지?
어, 두리뭉실해서 그냥 마른 땅이나 젖은 땅이나.
그래, 이게 뭔가 바닥에 피드백이 없이 되게 잘 됐어.
그치.
부드럽게, 편하게.
자, 오늘은 저희가 이 차종들 드리프트 점수를 매겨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다음에 또 어떤 걸 할지 모르겠지만 뭐 즉흥적으로 <laughs> 떠오르는 게 또 좋은 게 있으면 또 한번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
그래도 오늘 뭐 이태리 차랑 독일 차랑 뭐 모든 차를 다 드리프트를 느껴봤으니까요.
그러니까 대리만족 하시고, 그리고 드리프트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희 영상 촬영한 데처럼 이렇게 안전한 공간에서 하셔야 된다라는 거.
그죠?
그리고 midship이나 뭐 이런 고출력 차들은 그만큼 좀 어렵다는 거 느껴졌네요, 오늘.
네. 그래서 드리프트를 입문하시고자 하는 분들은
짜잔!
<laughs>
<laughs>
이놈들이 짱입니다.
아, 이놈들이 짱입니다.
자, 그럼 다음에 저희 또 새로운 걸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.
안녕.